이제 근대적인 학문 분류로 따지면 그 인문, 사회, 정치, 자연까지 모두 포괄한 그 방대한 분량의 지식을 섭렵했기 때문에 과연 그렇다고 할 만합니다. 18세기 조선의 상황이 이제 이랬는데요. 이른바 이제 조선에서도 백과전서파가 대두됐다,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데, 남명 조식 선생을 만나면서 제가 병립천인의 기상이다. 그러니까 천길 절벽이 앞에 서 있는 것처럼 이게 도저히 굴복시킬 수 없는 어떤 강인한 인격을 마주하고 있는 것 같다. 그랬다면 다산의 경우에는 마치 다산의 지식세계 앞에서는 망망대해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만큼 이제 학문적인 너비나 깊이가 압도적으로 당시의 다른 학자들보다 뛰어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.